매워.
매워? 고기 잡어, 고기.
엄청 매워.
그거 진짜 멧돼지만.
찍어 먹어도 맛이 괜찮은데?
괜찮아. 소금에 찍어 잡어.
이게 얼큰한데요?
엄청 매워.
나 어릴 땐 추석이. 이수인. 나 어릴 땐 추석이 둥근 보름달로 알았지. 쟁반같이 둥근 달 동구 밖에 떠오르면 동네 꼬마 모두 모여 때때옷 곱게 입고 서로서로 손잡고 달마중 강강수월래 불렀지. 나 어릴 땐 추석이 무지개 시루떡인 줄 알았지. 빨주, 노초, 파남보, 일곱 색깔. 고운 꿈이 정지에서 솔솔 익어 나왔거든. 나 어릴 땐 추석이 송편인 줄 알았지. 온 가족이 모이면 쟁반 가득 웃고 있는 송편. 아빠 송편 너털 웃음, 엄마 송편 함박 웃음, 동생 송편 조물조물, 아기 송편 옹알옹알. 내 송편은 초승달, 할머니는 배부르다 웃고만 계셨네.
이건 다음 시를 듣기 전의 보너스입니다. 해질녘 새색시의 봄 냄새가 바람을 타고 후각을 자극하는 것이 있습니다. 찾아보면 텃밭 정원에서 분홍색 분꽃이 애기 나팔처럼 피어 있습니다. 분꽃은 한 해살이 풀 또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겨울에 견디지 못합니다. 봄에 심어서 씨앗으로도 발아율이 높고 뿌리가 크게 자란답니다. 이 사진은 오후 4시 경에 꽃이 피어서 밤을 보내며 아침 해가 뜨면 꽃잎을 닫는 밤의 여인인 이 분꽃을 분꽃처럼 예쁜 새댁이 밤에 촬영해서 보내주신 것입니다. 화장품을 구하기 어려운 시절 여인들은 씨 안에 있는 하얀 가루를 얼굴에 분처럼 썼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. 하늘의 천, 예이츠. 내게 금빛과 은빛으로 짠 하늘의 천이 있다면 어둠과 빛과 어스름으로 수놓은 파랗고 희뿌옇고 검은 천이 있다면 그 천을 그대 가는 발밑에 깔아드리련만. 나는 가난하여 가진 건 꿈뿐이라. 내 꿈을 그대 발밑에 깔았습니다. 사뿐히 밟으소서. 그대 밟는 것 내 꿈이오니.